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주식 매도 600만 주를 했고 소프트뱅크 회장 손정의가 58억 달러치 전량 주식 매도를 했습니다. AI 거품론이 들어맞는 걸까요? 지금 모두 다 하는 말이 1998년 닷컴 버블 때와 비슷하다, 혹은 전 세계가 미쳐 흘러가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는 겁니다. 상황은 비슷하지만 기업들의 영업이익, 실적 차이가 다르며 각 나라의 정부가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고 국가 부채를 외면하면서 국민들에게 돈을 풀고 있다는 거죠. 예전엔 정부의 시장 개입이 없었지만 현재는 정부의 돈이 시장에 개입하면서 상황 자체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또한 S&P 500 지수 PER이 30포인트인데 역사상 처음으로 찍은 역대급 높은 수치라는 겁니다. 이 광기가 아직 끝나지 않고 이어갈 거라는데 지금 반도체 사이클 AI에 주목이 쏠리고 있을 때 현재 미국 주식하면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최근에서야 익숙한 이름들이죠. 그리고 이 글로벌 대기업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AI라는 거죠. 현재 AI로 시작해서 AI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기업들은 분야별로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며 주식 또한 수백, 수천 퍼센트가 오른 뒤에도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모두가 엔비디아만 보고 있는데요. AI 혁명의 황제, 반도체의 왕, 세계 시총 1위까지 뚫어낸 괴물 기업. 문제는 그겁니다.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종목이라는 사실. 그리고 엔비디아 이야기만 하면서 미래를 찾겠다고 하는 건 테슬라 4달러일 때가 아니라 1200달러일 때 테슬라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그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들은 다음 순서를 미리 준비한다는 겁니다. 실제 월가 인사이트에서 나온 표현 기억나실까요? AI 시대는 GPU의 시대가 아니라 GPU 이후의 시대다. 엔비디아가 만든 길 위에서 이제 그 길을 따라가며 다음 무대를 차지하려는 기업들이 하나 둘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AI의 심장이라면 SMR, 소형 원자력 기업은 전력을 지원하며 데이터 센터들은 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손발, 무기로 연상시키며 바이오조차 AI로 임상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기에 AI 인프라 생태계를 구축되어 가고 있다는 거죠. 전력 공급 기업, 냉각 및 열관리 솔루션 기업, 광통신 패키징 플랫폼 기업, 산업 자동차 OS 기업, 의료 데이터 인프라 기업, 국방용 자동 시스템 기업까지 이제 AI로 모든 걸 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관련된 기업들은 수십 배에서 수백 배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수십 배, 수백 배라고 하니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팔란티어는 작년 한 해 600% 상승, 앱러빈은 같은 기간 900% 상승했고 100만원만 투자했다면 우리 돈으로 600만원, 900만원이 됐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1000만원을 투자한 사람은 6천만원, 9천만원, 거의 1억 원을 벌었다는 이야기겠죠. 이 모든 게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고 얼마 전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흐름이 AI 인프라로 바뀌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대형 투자 기관들이 봤을 때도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 등 이런 초대형 금융투자기관, 자산 운용사들도 AI 섹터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AI 관련 테마에 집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 저희 구독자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강조드렸던 말이지만 예전에 분명히 SMR 소형 원자력 종목 오클로를 단 1주라도 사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사놨으면 한 주에 5달러에서 7달러 했을 때였고 올해 초까지만 해도 최대 54달러까지 올랐으며 올해 말 최대 193달러까지 올랐습니다. 100만원만 사셨어도 3,800만원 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브로드컴이며 팔란티어며 오클로며 이미 오른 종목들 말고도 뒤이어서 엔비디아와 연관되어 있고 AI 로봇 호재의 대장으로 예측하고 있는 이 AI 로봇 테마의 차세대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외 전문가들도 AI 로봇 테마에 있어서 이 기업의 전망을 수천 퍼센트 이상 성장성을 예측하고 있고요. 단언컨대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크게 바꿔줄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사고 팔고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시드가 줄어든 초보자분들께서는 오늘 방송을 집중해 주시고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면서 올해 여러분들께 참 기회가 될 영상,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내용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100배, 200배 AI 관련해서 무수히 많고 이미 한 차례 기술 성장까지 인증한 상태에서 과연 아직도 기업 성장력이 100배 이상씩 남아있는 종목이 어떤 기업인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먼저 왜 AI 관련 테마가 아직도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가, 이거 먼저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겠죠. 여러분들이 중국의 딥시크 충격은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오히려 이걸 계기로 AI가 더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오픈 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굵직한 미국 기업들이 급하게 딥시크를 파헤쳤고 미국 정부도 특히 트럼프가 발벗고 나서서 미국 기업을 보호에 앞장서기도 했죠. 뭐 뉴스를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내용일 겁니다. 그럼 정리해 보면요. 미국 기업들은 AI에 5조 달러를 투자하고 이번에 에이펙에서도 저희 나라 돈으로 한 6천억 정도가 될 겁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기술적 투자라는 거죠. 중국과 본격적인 관세 전쟁 및 기술 전쟁은 시작하고 있고 미국이 자신 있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이번 25년, 26년도 핵심 테마 중 하나는 당연히 AI와 로봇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의 주인공인데요. 근 5년간 성장률은 계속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어 이 점도 플러스 요인으로 보고 있죠. 보시면 그간 AI 관련 종목들에 비해 성장이 둔화하지만 한 번도 조정을 받지 않고 견고하게 성장하며 올라가고 있죠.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이 최근 들어 계속적으로 포착이 되면서 앞으로 큰 급등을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장점을 봤을 때도 이 상승할 만한 이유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 보여지고 있어 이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과거에 팔란티어, 오클로, 앱러빈, 코어위브 등 종목을 넘어선 앞으로 엄청난 성장성을 예측하고 있는 이번 종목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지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스팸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010-3983-1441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미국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3983-1441 문자로 미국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제가 확인을 마치고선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릴 겁니다. 세부 정보들 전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이 해주시는 질문인데요. 내가 이런 영상 보다가 문자 보내봤는데 공유 받은 적이 없다. 당신도 공유 안 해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초면에 좀 무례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한 번도 공유를 안 드린 적이 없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무료로 공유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제가 오늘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저는 종목 공유를 비밀로 시청자에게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이 폭등이 가능한 예측 종목을 무료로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투자하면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은 걸 아는데 제 정보가 의심스럽다 생각하신다면 만원어치만 사두다가 확실하다 싶으시면 그때 큰돈 투자해 보셔도 되세요. 작은 돈으로 큰돈 벌 수 있는 방법 오늘 방송에서 공유 좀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정말 기다릴수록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수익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내가 산 종목은 언제 오르나 이렇게 너무 고민만 하고 계시지 말고요. 여러분들 운동도 좀 하시고 현생도 열심히 사시면서 마음고생 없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